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오슝의 리우어 야시장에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가오슝에 왔으니까 야시장 한번 가야죠. 자, 버스를 타고 몇 정거장 안 돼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 갖고요. 하마터면 지나칠 뻔했네요. 자, 여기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저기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리우어 야시장에 왔습니다. 입구에 이렇게 택시들이 잔뜩 있네요. 어, 초입부터 음식 냄새가 아주 코를 찌릅니다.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납니다. 차들은 막아놨는데 오토바이들이 좀 위험하게 다녀요. 어이구, 이건 소세지네요. 맛있겠네요. 일산 소세지 닮았습니다. 저건 두 번 쏘는 게 백 원인가요? 몇 발 주나요? 어우, 잘 쏘네요. 오, 백발백중입니다. 자, 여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음식 위주의 시장이라 그래요. 뭐 족발도 구워서 팔고요. 중국 음식이 종류도 다양하고 아주 맛있어요. 가격도 싼데요. 지금까지 본 야시장 중에 가장 싼 것 같습니다. 저기 끝까지 한 일 킬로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꼬치들이 아주 맛있겠네요. 조금 중국적인 꼬치들이 많이 있죠. 여기는 마사지 받는 데 같습니다. 한국말도 써 있네요. 뭐 칠백 원, 삼백오십 원, 전신 마사지는 천백오십 원이네요. 여기 국수 파는 데 같습니다. 아주 맛있겠네요. 냄새가 아주 그냥 코를 찌릅니다. 맛있는 냄새예요. 아, 돼지 내장에다가 곱창국수 같아요. 맛있겠는데요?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눈을 어디다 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맛있겠는데요. 대만에는 이렇게 야시장에 야바이가 많아요. 맛있겠는데요? 아주 맛있겠습니다. 이 가오슝에는 바다가 가깝기 때문에요. 해산물이 아주 풍부합니다. 그 중에 오징어가 유명해요, 여기는. 그렇죠. 아이고, 전부 튀겨놨네요. 새우부터 게까지 맛있겠습니다. 열대 과일 주스도 팔고 있고요.
여기는 우육면 파는 데네요. 백오십 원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먹게끔 돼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발암물질입니다. 저거는 한국에서 금지된 겁니다. 저거는. 이 대만에는 저런 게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 과일 비슷한 게 있는데요. 그것도 금지된 겁니다. 어, 중국 꼬치인데 아주 맛있겠네요. 뭐 동글동글하게 <laughs> 모아놨는데 무슨 내용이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무슨 고기인지요. 아, 이것도 맛있겠네. 돼지고기 같은데 이거는? 한국 분들 중에 닭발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아, 이거 맛있다 그러네요. 네, 닭발입니다. 닭발하고 닭발 뼈를 발라낸 거네요. 맛있겠습니다. 이거는 오렌지 주스고요. 아, 이거는 뭐죠? 아, 육포네요. 이 대만에는 육포가 아주 유명해요. 이거 아주 맛있겠는데, <laughs> 이것도 계속 맛있겠는데요 소리는 안 나오네요. 육포가 돼지 육포인데요. 엄청 유명하고 맛있습니다. 두께도 엄청나죠? 어, 여기는 오리 머리도 있고요. 오리 부속이 다 있습니다. 꼬치도 있고요. 이건 뭔가요? 동그란 건 무슨 알인가요? 간장에 졸인 것 같아요. 어, 냄새가 중국 요리 냄새가 납니다. 여기 고추기름에 튀겨서 주나 봐요. 조금 매울 것 같습니다. 저기 탕후루인가요? 탕후루 같습니다. 아, 설탕이 조금만 발라져 있네요. 근데 저기 생선도 팔고요. 이렇게 앉아서 먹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데도 있고요. 여기는 사람이 많네요. 버섯 파는 데 같아요. 그렇죠. 버섯도 팔고 가격은 뭐 보통 오십 원, 육십 원 하는 것 같아요. 저 버섯 튀긴 거네요. 아, 여기는 생선국수를 파는 거네요. 생선 튀긴 걸 넣어줍니다. 국수에다가. 이것도 뭐 특이하고 한국에는 잘 없죠. 저런 건. 중국 국수입니다. 중국 국수에다가 우동식으로 해서 생선 튀긴 걸 넣어줘요. 국물이 생선 국물이겠죠. 옥수수도 저렇게 많이 팔고요. 중국 야시장에는, 대만에는요.
이것도 고기인데 숯불에다 이렇게 구워서 주는 모양이에요. 저거는 태국에도 많아요. 많이 봤던 겁니다. 여기는 아, 타투 해주는 데네요. 이게 스티커인데 태국에는 뭐 자꾸 태국, 대만 와서 태국 예를 들어서 그렇지만 태국에는 타투 해주는 데 많아요. 천, 한 이백 바트에서 이천 바트 정도면 해주는데 외국 나와서 이렇게 타투 해주는 데가 많은데요. 타투 아무데나 하시면 평생 후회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막 엉터리로 하는 데도 많아요. 식당도 있고요. 식당도 비싸지 않습니다. 그렇죠. 오십 원, 사십오 원, 삼십오 원 뭐 이러네요. 아이고, 이거는 조개네요. 조개를 이렇게 구워서 팝니다. 사탕수수 이렇게 팔죠. 집 내서 팝니다. 사탕수수. 여기도 약간 더운 곳이라 이렇게 열대과일들 많아요. 가끔가다 이렇게 옷 파는 데 좀 있는데 조금 촌스럽습니다. 여기는. 역시 저렇게 건더기 있는 주스들 많이 팔죠. 여기는 우유로 무슨 두부를 만든 건가요? 과자를 만든 건가요? 아, 우유 과자네요.
哎，两三盘两三
맛있다고 그러네요. 근데 가격이 세 봉지에 오백 원이에요.
现做的，
좀 비싸긴 하네요.
两百，三 包特价五百哦。
맛을 한번 볼까요? 이건 대만의 우유로 만든 뭐 견과류 같은 걸 넣은 건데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哎，one twenty，
음, 하우치. 어.
来可以试吃哦，都现做的。
음, 세 봉지에, 한 봉지에 이백 원, 세 봉지에 오백 원 그렇습니다. 어, 맛있네요. 하우치. 아, 저쪽에는 해산물도 좀 팔고요. 해산물 가게 더러 있어요. 해안가라. 아, 소고기도 많이 팝니다. 숯불에 구워서 파나 봐요. 하나 맛보라고 줬는데 그래도 먹으면서 하려니까 목이 걸리네요. 다 찍고 나서 이따 갈 적에 저거 좀 사가야 되겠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어, 여기서도 아주 고소한 냄새가 아주 넘칩니다. 하나에 사십 원, 세 개에 백 원 이렇네요. 이것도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요. 초콜릿, 오리, 오리지널 뭐 버터 그렇게 있네요. 어쩐지 고소하더라고요. 아, 오징어를 이렇게 숯불에 굽네요. 오늘 저렇게 마라탕에다가 뭐 이렇게 꼬치를 하나 봐요. 이 중국 음식을 잘 몰라가지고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보이는 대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거는 내장에다가 뭐 채워놓은 것 같아요. 아, 빵에다가 소세지를 집어넣은 거네요. 저거 소세지네요. 앞에 채소는 알아서 넣는 것 같습니다. 어, 철판에다가 저렇게 부침개처럼 해갖고 소세지하고 양파 같은 걸 넣어주나 봐요. 메추리알 저렇게 풀빵처럼 구워서 주는 거죠. 이거 태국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멈춘 이유가 앙증맞죠? 야자 열매에다가 저렇게 만들어 놨네요. 야자 주스 파나 봐요, 여기서. 근데 예쁘게 해놨네요. 이거는 닭고기 같습니다. 닭고기 같은데요. 뭐 치킨 뭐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돈가스 형식으로도 만들어 놓고요. 닭, 닭고기인데 여기 걸려있는 닭 잡아서 저렇게 해준 건가요? 닭이 많이 걸려있네요. 어, 한참을 걸어왔어요. 지금 여기 길이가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 됩니다. 상당히 큰 음식 위주의 야시장이에요. 중국 음식은 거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역시 대만에는 소고기 많이 팔죠. 소고기 맛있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많네요. 줄 서 있습니다. 뭔가요? 아, 대만 요리는 주로 튀긴 게 많아요. 여기도 역시 덥기 때문에요. 더운 지방에는 주로 튀김 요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중국 음식은 빨리 불로 익혀서 빨리 먹는 요리들이 많습니다. 그 자리에서 빨리 만드는 요리들이 많아요. 뭐 취두부나 이렇게 오랫동안 숙성시키는 거는 드물어요, 거의. 바로 불을 이용해서 빨리 익혀서 먹는 요리가 강합니다. 저거는 명란을 직접 만드네요. 여기서 두들겨 가지고. 명란입니다, 이거. 어, 비쌀 텐데요. 아, 치즈 핫도그 파는데요. 어, 이거 제대로인데요. 소스도 그렇고요. 맛있겠는데요. 팔십 원입니다. 팔십 원이면 얼마인가요? 사천 원, 한 삼천팔백 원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기름 상태가 애네요. 냄새는 맛있어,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위에 두화라고 써있죠? 콩으로 만든 그런 음료수예요. 아, 이거 멋있네요. 기념품 파는 데 같아요. 근데 상당히 멋있습니다. 금방 지나왔던 데인데 다시 발길이 머물게 된 거는 한국말이 써 있어요.
가오슝에서 제일 큰 야시장입니다. 여기가. 여기 야시장에도 한국말 써져 있는 데가 꽤 있네요. 여기 시장 전체적으로 음식을 주로 팔기 때문에요. 대부분 음식 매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맛있는 냄새가 엄청나게 납니다. 저도 이제 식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렇게 오토바이들이 많이 다녀요. 어, 사람들 다니는데 저거 위험하거든요. 지금 저도 칠 뻔 했는데 양심이 없는 거죠. 이런 사람들 많아요. 대만에서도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 저건 좀 문제가 있네요. 저는 지금 지나다가 여기 국수하고 뭐 음식 같은 거 파는 가판이에요. 여기서 간단하게 새우국수 하나 시켰습니다. 백 원이네요. 한국 돈으로 사천칠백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중국식이에요. 네, 먹어보나 마나 맛있게 생겼는데요. 냄새도 좋고요. 마침 맥주 하나 사다가 먹어도 된다 해서 옆에 세븐에서 맥주를 사러 갔는데 타이완 맥주는 없고요. 이게 있어서 하나 사와서 같이 먹으려고요. 가오슝에 은근히 큰 건물들이 많아요. 다리를 건너오니까요, 이렇게 일본식 술집이 있네요. 근데 전부 대만이에요. 스타일만 일본식이고요. 음식은 전부 대만 음식입니다. 한국식 몇 개 있고요. 일본식 몇 개 있어요. 그리고 술은 세계 맥주들이 골고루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기 저녁 먹으려고요. 맥주하고 그리고 소고기 볶음밥 하나 시켰습니다. 내부 모습은 이렇습니다. 대충 일본 흉내는 냈는데요. 대만식이에요. 저 사람들 술 먹고 오토바이 몰고 가려는 모양이에요. 음주운전하면 안 되는데요. 나왔나 봅니다. 슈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소고기 볶음밥이 백이십 원이고요. 맥주가 구십오 원입니다. 대만 돈으로요. 합쳐서 한 이백 원 정도 되는데요. 한국 돈으로 뭐 한 구천오백 원, 구천 원 되는 거예요. 역시 대만 음식은 불향이 강하고요. 고기가 쫀득쫀득하니 맛있습니다. 소고기거든요. 맥주는 이 맥주가 대만 사람들 흔히 먹는 맥주예요. 그거 시켰습니다.
여기도 서비스 차지가 십 퍼센트 붙네요. 대만에는 십 퍼센트 붙는 식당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한 이백사십 원 정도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 붙어갖고 대만 돈으로요. 한국 돈으로 따지면 만 이천 원 되는 건가요? 만 천 얼마 되겠네요. 대만이 국민소득이 한국을 앞섰대요. 내년에는 사만 불대에 먼저 진입할 거라고 하네요, 뉴스에. 그런데 물가는 한국보다 조금 쌉니다. 그래도 상당히 비싸요. 일본보다는 살짝 비쌉니다. 여기는 식당이 좀 특이하네요. 오래된 자동차 컨셉인 것 같습니다. 주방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여기도 사람이 꽤 있습니다. 세븐일레븐이 나라마다 특징이 있죠. 대만의 세븐일레븐은 어떨까요? 한번 가볼까요? 소세지, 그리고 아이고 이거는 부화들 된 달걀이에요. 이런 것도 팔고 있습니다. 과자류는 뭐 좀 특이하죠. 대만만의 과자 같습니다. 라면은 나라마다 특색이 있겠죠. 이건 중국 라면 팝니다. 물론 한국 라면도 있고요. 중국 라면이 좀 특이하죠. 중간중간에 한국 라면이 섞여 있고요. 좀 맛있어 보입니다. 우육면도 있고요. 대만의 대표 사발면이죠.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는 한글도 적혀 있네요. 식품 코너는 이렇고요. 중국 음식들 팔아요. 이렇게 포장해서 이렇게 차 종류 음료가 많아요. 대만에는 차를 즐겨 마시니까요. 가격은 조금 싼 편이에요. 차 음료가 이렇게 팝니다. 그렇죠. 묶음으로 좀 세일해서 팔기도 하고요. 일본 뭐 술 칵테일 같은 것도 팔고 일본 맥주 많이 팝니다. 저 밑에는 중국 맥주가 있네요. 여기는 만두 종류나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걸 이렇게 팔고 있고요. 아이스크림은 한국 아이스크림도 있고 일본 아이스크림도 있고 그러네요. 대충 이렇습니다. 아이스크림. 여기 현금 인출기 있고요. 대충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호텔은 큰 건물 육 층에 있고요. 어, 친절하고요. 어, 뭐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방이 괜찮습니다.
가격은요, 사만 원이 안 됩니다. 삼만 육천 원 정도 얻었어요. 괜찮습니다. 아이고, 아침에 일어나서 근처에 공원에 좀 산책 가려고 했더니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 오늘은 호텔방에 꼼짝없이 갇혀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일은 대만을 떠납니다. 베트남으로 가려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아침에 마무리 영상을 찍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비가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하늘 뚫린 것 같아요.